안녕하세요. 십시일강 김형숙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추석 연휴 잘 보내셨죠? 네, 확진자들이 <laughs> 너무 많은 것 같은데 다이어트가 또 필요하시고요. 추석 연휴가 너무 길어서 조금 힘드신 사람들도 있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강의 준비하느냐고 정말 추석 연휴가 너무 짧았어요. 여러분들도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 우리 오늘 강사님이신 신희찬이 PD 김준범 작가님 나오셨는데 안녕하세요, 작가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디 사십니까?
네, <laughs> 저는 여기 지금 경상북도 포항시에 살고 있습니다.
아, 네, 경상북도 포항시. 오프라인이면 힘든데 이렇게 온라인이라서 가능한 것 같아요.
네.
우리 작가님 십시일강에 참여하게 된 동기를 얘기해 주시겠어요?
아, 네. <laughs> 제가 7월 달에 십시일강에서 먼저 강연을 하셨던 여기 오세훈 작가님이 계신데요. 작가님께서 저에게 십시일강에서 강연할 기회를 그때 주셨고요. 그리고 긴 3개월의 시간이 지나고 나서 드디어 오늘 이 자리가 됐습니다. 워낙 훌륭하신 분들이 십시일강에 출연하시기 때문에 저 같은 사람이 <laughs> 하기에는 시간이 조금 걸렸지만 그래도 저에게 기회를 주셔서 김형숙 대표님께 깊이 감사드리고, 저는 현재 신이찬이 PD라는 필명으로 블로그와 브런치에서 글을 쓰고 있습니다. 주로 행복한 가족, 아내나 저희 아이들, 그리고 저에 대한 이런 가족 구성원들의 이야기를 글로 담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이제 아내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네.
네, 지금 고마운 분께 감사의 인사를 전하는 순간인데요. 네, 고마운 분께 인사 한번 전해주도록 하죠.
아, 네. 고마운 분들이 워낙 많은데요. 여기 이제 오세현 작가님도 저를 추천해 주셔서 감사하고, 임호금 대표님도 그렇고요.
네.
저를 아는 지인분들도 몇 오늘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저는 건강하게 제 옆에서 함께 제 아이들을 키워주고 있는 제 아내 이남희 씨에게 특별히 감사하다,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내한테 고맙다고 인사하시는 분은 작가님 뿐 릴레이 강사님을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네. 제가 조금 전에 보니까 대표님께서 이미 제가 추천해 드리고자 하는 김영태 작가님이랑 말씀을 나누셨는데요.
아, 네.
김영태 작가님을 제가 추천을 드릴 거고요. 그 이유는 네, 올 봄에 완벽한 하루라는 책을 출간을 하셨어요.
<laughs> 네.
하시고 아주 우리 일반인들, 직장인을 포함해서 행복한 하루를 살아낼 수 있는 이야기들을 많이 전하고 계신데 우리 십시일강에서도 아주 좋은 주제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김영태 작가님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김준범 작가님은요, 오늘 십시일강에 출연하셨는데 아내 수업의 저자입니다. 행복가족연구소 카페를 운영하면서 좋은 남편, 좋은 아빠 살아가는 이야기를 전하는 작가이자 강사입니다. 또한 신인 작가 강연 플랫폼인 당신의 콘텐츠를 들려주세요 PD이고요. 초등학생 학부모 독서 모임인 사랑방, 사랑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행복한 가족 수업에서 아내 수업을 들어볼 거예요. 참고로 행복한 가족 수업 세 가지를 운영하고 계시는데, 첫째로 아내 수업, 아내와 남편의 행복 이야기, 오늘 주제가 되겠죠. 두 번째는 자녀 수업, 코로나 인공지능 시대의 자녀교육법 어떻게 해야 할지 힘드시죠. 세 번째는 자기 수업입니다. 독서와 글쓰기로 성장하는 직장인에 대해서 이렇게 세 가지 주제로 강의를 하고 계시는데 오늘 귀한 발걸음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네, 환영의 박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신이찬이 가족의 스토리와 함께하는 십시일강에서 강연을 하게 된 신이찬이 PD라고 합니다. 먼저 제 소개를 간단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제가 근무하고 있는 포항공과대학교입니다. 이곳에 저는 현재 직원으로 근무하고 있는데 올해 육아휴직을 하고 있습니다. 45인데 이제 제 아이들 키울 수 있는, 제가 시간 낼 수 있는 마지막 해라서 과감하게 육아휴직을 했고요. 현재는 경력은 해외에서 폴란드에서 한 7년 정도 관리자 역할을 좀 했고 국내에서는 IT 엔지니어로 근무를 했습니다. 최근 아내 수업과 그리고 워라밸 시대 행복찾기라는 공저를 출간을 했고 강연 활동으로는 가족 행복과 육아 그리고 자기개발 분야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는데 당신의 콘텐츠를 들려주세요라는 강연 플랫폼의 PD로 운영자를 맡고 있고 초등학생 부모님들의 독서 모임인 사랑방 그리고 사랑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 책이자 그리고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우리 아내, 아내 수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거고요. 그 부제로는 사랑은 바른 표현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사진에서 혹시 제가 어디 있는지 찾으실 수 있으실까요?
이분 아닌가요? 하나, 둘, 셋, 넷.
네, 어딘가 있겠죠. <laughs> 여기 있습니다. 네, 20여 년 전 1997년이니까요.
찾았어요.
이 사진은 제가 육군 사관학교를 다녔는데 그 졸업하기 한 두 달, 세 달 전에 이제 동기생들과 함께 찍었던 사진이고요. 여기 룸메이트가 있습니다. 저와 함께 동고동락했던 이 친구는 홍재환 대령인데요. 벌써 대령이 됐네요. 동기생들이. 얼마 전에 이 친구가 TV에 나왔습니다. 여기 정의용 안보실장님이랑 평양에 특사로 가는데 TV에 나와서 아, 평양에 갔다 오고 열심히 나라를 위해서 근무하고 있구나라는 이 모습이 비슷해 보이나요? 저에게 늘 예전에 어릴 때 젊을 때 친구였는데 이렇게 활동하고 있는 걸 보고 흐뭇했습니다. 이 사진도 제가 졸업 몇 달 전 여름에 찍었던 사진인데요. 저는 우리나라, 소위 대한민국을 몹시도 사랑했던 한 남자입니다. 이런 남자가 불의의 사고로 군생활을 할 수 없게 됐고, 그렇게 인해서 사회로 나와서 이제 좌충우돌 하면서 살게 됐는데, 그 중에서 일부 이야기를 오늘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사진은 종각역이죠. 국세청 빌딩이 있는데 그쪽에서 인사동으로 가는 골목에 있는 고깃집 신시화로라고 합니다. 이곳에서 저는 제 아내를 처음 만났고, 그 처음 만나는 날 아내와 많은 이야기를 나눴었습니다. 그날은 제가 데이트 비용을 냈고요. 그 다음부터 아내와는 더치페이를 해서 각자 이제 부담을 하면서 연애를 했고, 사는 곳이 다르기 때문에 지하철역에서 인사를 하고 바래다 주지도 못하고 집으로 가면 전화통화를 했던, 그리고 무슨 이유에선가 저는 결혼을 혹여나 하더라도 아이는 갖지 않는 그런 삶을 살겠다라고 처음 본 자리에서 선언을 했었죠. 저는 제 생각만 하고 말하고 행동했던 아주 좀 이기적인 나쁜 남자였었습니다.
이런 우여곡절을 통해서 아내는 한 2번 정도 헤어졌었는데요. 어쩌다가 아내가 저의 청혼을 받아주어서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을 하고 저는 한 달 후에 2007년도에 바로 폴란드, 유럽으로 주재원으로 떠났고, 아내도 3개월 정도 후에 잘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저를 따라 유럽으로 왔습니다. 저는 유럽에 온 아내에게 나는 정말 열심히 살았어. 그랬으니 당신도 당신의 능력을 보여주세요 라고 말을 했고요. 당신도 집에서 지내지만 말고 일을 하면 좋겠다라고 회사도 알아보시라고 말을 했었습니다. 근데 직장 생활만 하던 아내, 집에서 사랑만 받던 셋째 딸인 아내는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었어요. 음식도 잘 못했고요. 청소도 제대로 못했고, 그래서 제 눈에는 아내가 참 못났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내에게 많은 불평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모든 게 서툰 아내를 저는 이해를 해주지 못했던 그런 결혼 초기였습니다. 둘째 애가 됐네요. 저는 여전히 저의 성공이 우리 가족의 행복이라고 믿고 정말 열심히 아침부터 새벽까지 일을 했습니다. 주말에도 일을 하고 일요일도 사무실 나갔죠. 이렇게 새벽까지 일을 해야 되는 이유는 한국이 아침 9시 출근 시간이면 이제 유럽은 새벽 1시나 2시거든요. 그래서 한국에 보고를 하고 퇴근하는 게 마음이 편해서 그냥 그렇게까지 늘 한 2년 동안은 계속 이렇게 근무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내에게 최대한 빨리 폴란드에서 적응하려면 한국 사람은 이제 만나지 마라, 그렇게 요구를 했었죠. 그래서 아내는 말도 통하지 않고 만나는 사람도 단절되고 다닐 수 있는 것도 아주 제한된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첫째 아이를 가졌어요. 유럽에서는 출산하기가 좀 어려워서 아내 혼자 먼저 한국으로 들어와서 출산을 했고요. 저는 출산 휴가, 육아, 이 시간을 맞출 수 없어서 한국으로 들어오지 못하고 국제전화로 아이가 태어났다는 그런 소식을 아주 편하게 들었죠. 첫째가 태어나고는 한 달 후에 아이를 처음 안아봤고요. 둘째는 2달이 지나서 처음 안아봤습니다. 아내는 병원에서 힘들어했고 저는 회사에서 힘들어했던 그런 어려웠던 유럽 생활이었습니다.
첫째가 태어나고요. 우리 아들 유신이가 온몸에 이런 두드러기가 나고 많이 아팠습니다. 저는 이 이유를 알고 있었어요. 아내는 결혼하기 전부터 몸이 좀 아팠거든요. 그래서 약을 먹었어요. 두드러기 약, 온몸에 반점이 생기고 목소리도 변할 정도로 목에도 두드러기가 나면 말을 못하거나 이상한 목소리로 바뀌는, 그래서 늘 약을 먹었어야 되는데 아이에게도 이런 증상이 2살 만에 나타났죠. 저는 그래서 너무 화가 났고 너무 참을 수 없어서 아내에게 당신 가려우니까 애도 엄마 닮았잖아 이런 말을 했고요. 이거 유전이지? 하고 욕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회사를 핑계로 아이를 두고 혼자 골프를 갔습니다. 말은 마음을 베는 칼이다 라는 말을 저는 모르고 그렇게 내뱉어 버렸죠. 결혼 6년, 저는 열심히 회사를 다녔고요. 5년 동안 성과도 냈습니다. 그랬더니 일 잘한다고 저를 한국으로 부르진 않고 다시 멕시코로 보내겠다고 해서 화들짝 놀랐죠. 물론 멕시코에서 일은 하지만 미국에서 살 수 있고 멕시코로 출퇴근하는 그런 삶이 나쁘진 않았으나 멕시코는 상당히 위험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많은 고민을 했고요. 저는 회사를 그만두고 폴란드에서 남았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회사에 폴란드에서 적응하려고 또 바쁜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내는 두 아들을 혼자 아주 혼자 열심히 독박육아로 키워냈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저희 부부는 관계가 최악으로 치닫게 됐고 급기야 아내에게 큰일이 생겼습니다. 2013년에 제 아내는 낭떠러지에 혼자 서 있었습니다. 우리 부부는 소통이 단절되었고요. 아내에게 마음에 큰 병이 생겼고 그 결과 난소암이 찾아왔습니다. 13년에는 첫 1기 혹은 2기 정도로 해서 두 번의 수술을 하게 됐는데 저는 아내를 7년 동안 아주 병들게 한 참 나쁜 남편입니다. 잠깐 생각을 해보면 이 나쁜 남편의 행동은 어땠을까요? 일만 한 일벌레였죠. 일중독자였습니다. 그리고 아내에겐 관심이 없었습니다. 집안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제가 성공하는 게 집안을 위한다고 착각을 했었으니까요. 그리고 제가 고작 하는 말은 아내에게 모두 언어 폭력의 하나였습니다.
혀는 칼보다 날카롭다라는 말을 여전히 지나고 나서 알았습니다. 제가 데리고 있던 폴란드 인사 매니저 여자 직원이었는데요. 저에게 진지한 눈빛으로 말했습니다. 팀장님, 지금 당장 아내 곁으로 돌아가세요. 일, 돈, 명예 다 필요 없습니다. 아내보다 소중한 건 없습니다. 유럽 사람들은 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한국 사람들만 회사 생활에 최선을 다했던 그런 게 큰 문화 차이였다는 걸 알았습니다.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많이 두려웠습니다. 왜냐고요? 저는 형님을 먼저 보냈거든요. 암으로 보냈거든요. 그래서 아내마저 잃을까 봐 너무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아내마저 잃을 수 없어서 집도 포기하고 직장도 버리고 사표를 내고 한국으로 돌아와서 백수 남편을 자처했습니다. 아내를 살려야죠. 그러려면 아내를 알아야죠. 다시 이제야 아내를 알게 되었습니다. 청소도 처음 했고요. 집 청소, 장보기, 설거지, 그리고 어린 아이들 육아, 아내와 함께 운동도 다니고 병원도 같이 다녔습니다. 제대로 된 아빠가 어색했지만 노력도 했고 사위도 장인 장모님에게 전화로 하는 게 아니고 이제는 찾아뵙고 만나고 사위의 역할까지 했습니다. 아내가 좋아하는 음식이 뭔지, 그리고 좋아하는 영화, 노래 뭔지, 그리고 아내의 꿈이 뭔지도 그제서야 물어보고 알게 되었습니다. 낯선 아내가 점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1년 반이 지나서 암은 3기로 재발을 했죠. 세 번째 수술을 앞두고 아내가 담담하게 저한테 말했습니다. 저를 안아주더라고요. 괜찮아. 노력했으니까 고마워. 이 말에 저는 왈칵 눈물이 쏟아졌어요. 할 수 있는 건 없었습니다. 더 사랑하는 방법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더 열심히 사랑을 해주었습니다. 관심도 보였고요. 더 많은 대화도 하고 주말에는 집에 있지 않았습니다. 여행을 다녔습니다. 그리고 텃밭도 일궜고 나쁜 남편의 이야기를 글로도 썼습니다. 그리고 제 속마음을 다 표현해냈습니다.
제가 이 책에서 가장 좋아하는 구절입니다. 저는 매일 밤 일을 다 마치고 저녁을 먹고 소파에서 아내의 발을 이렇게 마사지 해줬습니다. 아내 발은 저만큼 큽니다. 여자치고는 크더라고요. 그래서 아내의 발을 만지면 아내는 그제서야 하나씩 하나씩 자기 이야기, 친구 이야기, 동네 아줌마 이야기, 아이들 유치원, 학교 이야기들 꺼내면서 아이들 어떻게 키우면 좋을까 이런저런 이야기를 시작했고, 그러면서 아내의 발에 저는 제 마음의 온기를 불어넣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진은 전라남도, 전라북도군요. 장성에 있는 충령산이라는 산의 편백숲입니다. 편백숲은 면역력이 좋아서 이 숲에는 특히나 많은 암 환자들이 찾는데요. 저도 몇 해 전에 한 4일 정도 휴가를 내고 이 숲에서 계속 맨발 걷기 하고 지냈습니다. 아이들도 이렇게 해맑게 잘 자라고 있었고요. 그래서 자연 속에서 건강을 채워가는 노력을 했습니다. 이 사진은 제 고향 마을인데요. 경상북도 예천에 있는 금당실이라는 마을입니다. 이곳에 이런 초가집도 있고요. 전통 가옥도 있는데 저희 집도 이곳에 있어서 아내는 서울 여자인데 늘 서울에서 큰 빌딩 많은 사람들 속에서 있어야지 자신의 존재감을 느꼈다고 하는데 어느 순간부터 시골 여자, 도시 여자가 시골을 즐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이를 키우면서 여행도 많이 다녔고요. 이렇게 주로 숲으로, 자연 속으로 함께 다니면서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아이들도 같이 키워나갔습니다. 책에 또 하나의 구절이 있는데 저는 20년 전부터 마라톤을 했어요. 마라톤을 하면서 사회생활에 이런 성공을 다짐을 했는데 제가 아내가 연애하면서 얼마나 체력이 좋은지 테스트한다고 아내와 함께 마라톤 대회에 참여를 했는데요. 10km 정도는 아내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대회에 나갔다가 아내가 얼마나 잘 뛰든지 제가 혼났습니다. 그래서 아내가 마라톤도 잘하는 여자라는 것을 그때 알았고, 이 사진은 작년 가을에 경주 동아마라톤에서 우리 아이들과 함께 가족이 마라톤 했던 이런 모습입니다.
여행도 다녔는데요. 나름 의미 있는 곳 좀 찾아다녔습니다. 이곳은 마라도 제일 남쪽 땅에 아이와 함께 가서 여기에 짜장면 맛이 그렇게 좋다고 해서 먹어봤는데 그냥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은 작년에, 올해네요. 올해 울릉도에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3대가 덕을 쌓아야만 갈 수 있다고 하는 독도까지 들어가서 만세를 부르고 왔습니다. 집 앞에 있는 텃밭을 일궜는데요. 우리 네 식구니까 고랑을 4개 만들고 텃밭에다가 씨도 뿌리고 모종을 심어서 이제 키워가기 시작했습니다. 싹도 나고 무럭무럭 자라나네요. 그리고 아내가 조금씩 밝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세평 텃밭에서 희망도 키우고 생명도 다시 키워나갔습니다. 포항에는 글쓰기 할 만한 곳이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수소문 끝에 1년 과정으로 글쓰기 하는 기회가 생겨서 그쪽에 들어가서 문학 공부도 하고 글쓰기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해 겨울 수료를 하면서 문집에 아이들과 아내를 위해서 쓴 글이 실렸는데 제가 수료식 날 이런 강연, 발표까지 하게, 낭송까지 하게 돼서 아내가 되게 부끄러웠지만 기분이 좋았다 하더라고요. 저는 나쁜 남편이었기 때문에 제 나쁜 과거를 잊지 않으려고 글을 쓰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MBC 여성시대라고 하는 라디오 프로그램에 제 사연을 보냈는데 한 달 정도 지나서 저는 이게 2015년 2월쯤인데 제 아내의 세 번째 수술이 1월 달에 있어서 저는 아내의 응원을 하려고 사연을 보낸 게 한 달 정도 지나서 저도 모르는 사이에 방송이 됐고 지인분들께서 연락을 하셔가지고 라디오를 다시 들어봤습니다. 듣다 보니까 이 양희연 선생님께서도 30 중반에 난소암 4기로 6개월 시한부 판정을 받으셨다더라고요. 그래서 본인과 너무나 비슷한 사연을 듣고 많이 우셨는데 그날 여러분들의 응원으로 제 아내가 힘을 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2년 전에 결혼 11주년 선물로 아내에게 이 아내의 수업이라는 책을 안겨주었죠. 네.
너무 기뻤습니다. 저는 남자니까, 그리고 아빠지만 아내가 두 번의 출산을 하는 과정에서 산통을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늘 미안했는데 이 책을 한 3년 정도 기간 동안 쓰고 원고를 집중적으로 쓰는 그런 과정에, 퇴고하는 과정에 아, 글쓰기도 참 어렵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내가 출산하는 것과 비교는 안 되겠지만 저는 제가 낳은 자식이라고 생각하고 많이 사랑하고 있는 책입니다. 그래서인지 TV와 신문에도 책이 소개가 됐는데요. ICBS 뉴스에 책이 소개가 되어서 많이 많이 또 놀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작가가 되었습니다. 이 책은요, 7년간 나쁜 남편으로 살면서 저는 아내를 병들게 했고, 난소암의 아내를 살리기 위해서 또다시 7년간 좋은 남편으로 바뀌어가는 변화의 고백서입니다. 좋은 남편이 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또 좋은 아빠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사실은 저도 22년 전에 척수 종양으로 10시간의 큰 수술을 받았습니다. 육군사관학교를 졸업했기 때문에 저도 화려한 비상을 하고 군인의 꿈을 키웠었는데 하루아침에 물거품이 되었고요. 모든 것은 사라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조금 전에 강연하기 전에 우리 아이들 아내와 꼭 안아주고 사랑을 나누고 행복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표현하지 않는 것은 사랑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매일 아침 저는 일어나면 당연히 잘 잤어요. 사랑합니다. 출근하고 퇴근하면 현관 앞에서 사랑합니다. 큰 소리로 말합니다. 하루 세끼 밥을 먹으면 아주 맛있네. 잘 먹었어. 고마워. 이렇게 말을 하고요. 10초도 아니고 30초 동안 꼭 안고 아이도 그렇고 아내도 그렇고 몸속으로 제 이 낭낭한 목소리가 전해지도록 사랑해 한마디 합니다. 사랑은 표현입니다. 꼭 여러분들도 표현하시면 좋겠습니다. 올해 1월 달인데요. 국립암센터에 다시 찾았습니다. 아내는 2달, 3달, 6개월에 한 번씩 늘 이 교수님을 만나시는데 저는 5년 만에 만났습니다. 5년 전에 수술하실 때 저한테 너무나 매정하게 무섭게 말씀하셨거든요. 내일 수술을 하고 열어보고 많으면 덮습니다. 포기합니다. 라는 그 말에 저는 제발 살려주세요 라고 이분한테 매달렸던 기억이 납니다. 그랬더니 이번에는 사진을 찍읍시다 그러대요. 간호사에게 본인의 핸드폰을 건네주면서 사진 찍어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이랬거든요. 난소암이 완치됐답니다. 5년 만에, 시작한 지 7년 만이죠. 7년 만에 난소암이 완치됐는데 교수님께서 말씀하시더라고요. 난소암 3기에 항암 치료도 하지 않고 완치된 사례가 극히 드물어서 학회에 발표할 테니 동의해 주세요 라고 해서 아내도 저도 흔쾌히 소개해 주세요. 저희 자랑해 주세요 라고 말을 했습니다. 사실 그날 아내 울었어요. 울면서 웃고 이 표정이 표정 관리가 안 되더라고요. 저도 참 지난 세월이 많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7년 만에 또 아내를 살려낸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아내가 살았습니다. 감히 기적이라고도 말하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표현하지 않는 것은 아무런 사랑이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제발 꼭 표현을 하시고요. 표현하실 때는 바르게 표현하세요. 아무 말이나 하지 마시고요. 진심을 담아서 사랑한다고 표현해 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네, 이상 <laughs> 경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네, 저는 오늘도 그렇고 내일도 그렇고 계속 가족을 사랑해 갈 예정이고요. 혹시나 제 블로그나 제 유튜브 관심 있으시면 방문해 주시면 됩니다. 네이버에 그냥 신이찬이로 검색을 하시면 돼요. 많은 뭐 글도 있을 거고 기사도 있을 거고요. 또 유튜브도 제 아이들이 일주일에 2개씩 자기들의 이야기를 영상으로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하나 더 말씀드리면 저는 초등학생 아이들을 키우는 부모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과 함께 성장하려고 독서 모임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국 온라인으로도 하고 있으니까 줌으로 관심 있으신 분들 오셔도 좋고, 또 저 같은 신인 작가가 좀 더 자신들을 좋은 컨텐츠를 알려줄 수 있는 그런 강연 플랫폼도 올해 만들어서 제가 PD로 해서 한 달에 두 분들의 신인 작가를 모시고 강연회를 열고 있습니다. 제가 늘 강연회 할 때는 큰 소리 치는 PD인데 제가 강연을 하려니까 정말 긴장되고요. 오랜만에 <laughs> 제가 쉽지 않아요. <clears throat> 감정이 조금 올라오네요. 네, 이렇게 이상 제 강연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